현금을 열고 있어요. 뭐라고요?
이것은 멋진 Pop It 케이스가 있는 새로운 아이폰이에요. 오, Pop It 가지고 노는 거 좋아해요. 마음에 들어요. 저기 뭐 받았어요? 모르겠어요. 봅시다. 오, 어, 그 끔찍한 물고기 진짜야.
문어인가요? 정말 역겨워요. 아,
윽, 끈적거리고 냄새나는 문어. 난 그런 거 무서워.
내가 그래.
먹기 싫어.
난 원하지 않아.
얘야, 너 그거 먹어봐야 해.
아, 이것은 내 인생에서 최악의 날이에요.
처음에는 바퀴벌레, 그 다음에는 문어? 왜 나는 좋은 걸 못 받지? 알겠어. 이 끔찍한 문어를 먹어볼게. 초콜릿에 찍어서. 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급히 촬영해야겠어. 케이트, 내 얼굴이 너무 슬퍼 보여. 웃어봐. 몰래 카메라로 촬영되고 있어. 아, 많이 남지 않았어. 으, 이건 정말 혐오스러워. 누가 내가 초콜릿으로 덮인 문어를 먹을 거라고 생각했겠어. 으, 아, 이거 먹고 난 뒤에 아프게 되는 거 아니야? 으, 끔찍해. 전혀 좋아하지 않아. 역겨워. 으. 엠마, 뭐 하고 있어? 나 보고 낄낄거리는 거야. 계속 촬영하고 있었던 거야. 으, 비디오는 분명히 웃긴 게 됐을 거야. 아마도. 하지만 네 전화기를 먹어야 해. 응? 오, 아, 이제 초콜릿 거품이 있나요? 아, 큰일이네요. 많이 망가지겠어요. 좋아요. 시도해봅시다. 하하, 재미있을 거예요. 가자.
아, 네. 하고 싶지 않아. 좋아. 먼저 핥아볼게.
음, 초콜릿. 정말 맛있어. 전화기가 더 이상 작동하지 않아. 케이트, 그만 웃어. 사용할 시간이 없었어. 오, 그런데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나에게 Pop It 케이스가 있어. 틱톡에서 Pop It에 초콜릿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봤어. 나도 똑같이 할 거야. 케이스에 초콜릿을 채우고 냉장고에서 굳기를 기다려. 바로 그거야. 완벽해. 이제 기다려. 그리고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아. 오, 이제 꺼낼 시간이야. 와, 정말로 케이스에 초콜릿이 있어. 봐, 케이트. 이해 안 돼. 좋아. 케이스에서 초콜릿을 꺼낼게. 짜잔! 이제 초콜릿 아이폰이야. 멋지지? 오, 내가 좀 먹어보자. 안 돼. 이건 내 초콜릿 아이폰이야. 내가 다 먹을 거야. 음, 정말 맛있다. 좋네.
오, 이런.
가위바위보로 결정하자. 좋아. 내가 먼저야. 클로슈를 열어보겠습니다. 뭐지? 흙이 담긴 화분인가? 오케이. 아마도 그 흙은 초콜릿이나 쿠키로 만들어졌을 거야. 한번 시도해보자. 뭐라고? 조금 먹어봐. 아니, 이건 흙인 것 같아. 어, 우, 뭐 웃고 있어. 클로슈를 열어봐. 어, 나는 아보카도가 있어. 흠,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나는 몇 가지 가라테 기술을 알아. 키야, 이제 아보카도 두 조각이 있어. 이번엔 초콜릿으로 해보자. 초콜릿을 아보카도에 넣고 이제 숟가락으로 아보카도를 떠서 초콜릿과 함께 맛을 보자. 보자. 맛있기를 바래. 음, 나쁘지 않네. 다른 반쪽도 시도해 봐야겠어. 좋아.
샤스트네시 비려해.
네, 그렇게 해요. 그리고 이제 당겨요.
아보카도를 껍질 위에 그리고
초콜릿 분수 아래에 놓아. 맛있을 거야. 한번 해보자. 음, 맛있어. 껍질은 어떻게 하지? 아, 맞다. 에 넣을 수 있어. 어? 그리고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야.
초콜릿이 모두 벗겨졌어요.
초콜릿을 모으고 이제 마실 수 있어. 정말 맛있다.
어, 어떻게 지내세요?
아보카도 맛을 본 후 완벽해. 이제 내 차례야. 엠마, 벌써? 좋아. 우리는 흙이 있는 화분에 초콜릿을 모아 더 많이 모아야 해. 왜냐하면 이건 진짜 흙이 담긴 화분이거든.
알겠어요.
이제 시도할 시간인 것 같아. 잠깐만. 내가 숟가락 줄게. 그걸로 흙을 먹는 게 더 쉬울 거야. 고마워, 케이트. 해보자. 한 숟가락이면 충분하길 바래. 어머, 어휴, 진짜 흙이네. 초콜릿이랑 같이 먹지 말았어야 했는데. 우, 하지만 좋은 생각이 났어. 케이트, 아보카도 씨를 줘. 이제 이 화분에 아보카도를 키울 거야. 그렇게. 초콜릿을 좀 부어봐. 나무가 빨리 자라면 좋겠다. 자, 적어도 한 잎이라도? 아, 엠마, 나무는 그렇게 빨리 자라지 않아. 꿈도 꾸지 마. 어머, 뭐야? 무슨 일이야? 우와, 우리는 정말 빠르네요. 보세요. 초콜릿 아보카도예요. 음, 시도해봅시다. 네, 내가 맞았어. 어, 정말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어, 또 하나. 음, 정말 맛있는 음식이야. 나눠 먹을래?
나도 한번 해볼게.
시 정말 맛있어, 엠마. 멋진 아이디어야.
동시에 열어볼까요? 어, 사과가 나왔어. 그리고 나는 양파가 나왔어. 진짜 웃기다, 엠마. 너는 끔찍하고 냄새 나는 양파를 얻었어. 네가 그것을 어떻게 먹을지 보는 것도 흥미롭다. 하지만 내가 먼저 먹을 거야. 그리고 아이디어가 있어. 이 꼬챙이가 있거든. 사과를 꼬치에 꽂자. 먼저 초콜릿에 담가.
이렇게 완벽해. 사과가 초콜릿으로 완전히 덮였어. 이제 색색깔의 sprinkle에 담글 거야. 정말 많아. 이렇게 아름답고 먹음직스러운 사과가 되었어. 그렇지 않아? 응. 엠마, 저거 봐. 아름답지? 그렇지? 그래. 아주 맛있어 보여. 한번 먹어보자. 난 초콜릿을 입힌 사과는 먹어본 적이 없어. 카라멜에만. 그리고 정말 맛있어. 응, 나도 먹고 싶지만 생각이 떠올랐어. 케이트 sprinkles를 가져다가 내 양파도 장식할래. 그러면 맛이 나아질지도 몰라. 양파를 꼬치에 끼워 초콜릿에 담급니다. 여기에 많은 초콜릿이 필요해요. 남은 건 모두 색색의 sprinkle에 담그는 것뿐이죠. 내 양파도 이제 케이트의 사과 못지않아요. 마지막 한 조각. 음, 음, 멋져. 사과는 다 먹었어. 음, 잎을 뿌렸어. 어, 너도 양파에 sprinkle 뿌렸어. 그래, 케이트. 이제 더 맛있어질 것 같아. 케이크. 하지만 내가 틀렸어. 오, 적어도 보기에는 좋았어. 그래, 정말 냄새가 끔찍해. 아, 알았다. 초콜릿으로 냄새를 씻어내야지. 케이크. 오, 진짜 역겨워. 오, 하지만 기분이 나아졌어. 넌 정말 웃기다, 엠마.
우리가 어디에 있는 거지? 너희는 challenge에 와 있어.
알았어요.
여기에는 맛있고 끔찍하고 마법 같은 것이 담긴 금고들이 있어. 열어보고 확인해. 음, 나는 초록색 금고가 있어. 안에 뭐가 있을까 궁금해. 여기 젤리산이 있네. 안에 넣어봐. 흥미롭네. 맛있을까? 흠.
네, 저는 구슬을 좋아해요.
네, 저는 진짜로 달콤한 팝핑입니다.
뭐라고요? 그것들 먹을 수 있나요?
네, 그리고 매우 맛있어요. 이거 맛있네요. 맛있어. 더 먹고 싶어요.
음식. 내가 좀 가지고 있어.
너무 많아. 나는 지금 당장 다 먹을 거야. 어, 너무 맛있어. 음.
음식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네.
우와,
그래, 먹는 거.
그것은 보인다.
맛있어 보여.
나는 많이 가지고 있어.
멈출 수가 없어.
오,
좋아 보여요.
정말 좋아.
아마도.
아, 그가 우리와 그것을 나눌까요?
거의 다 남았어.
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이제, 이제 거의 다 왔어. 엠마는 우리를 보지 못했어.
아, 그리고 아, 이건 내 말도 안 돼.
냄새가 좋아. 그렇지, 보빗. 우리 꼭 먹어야 해.
네, 그리고 금고를 열어.
으, 안 됐어. 이제 열어볼게. 나도 맛있는 게 있으면 좋겠어. 뭐야, 이 부드러움은 뭐지?
아, 이건 벌레잖아.
몽이다!
이게 난 움직이기 싫어.
사라져! 내게서 가져가!
아, 날고 있어? 후, 정말 무서웠어.
으악, 머리에 벌레가 있어요? 으악!
가져가. 내 눈. 이거 다시 넣어줘.
어, 얼마나 창피한 일이야. 지금 진공청소기로 엠마의 모든 벌레를 제거할 거야. 나는 꼭 성공할 거고, 엠마의 머리에서 모든 벌레를 빨아들일 거야. 봐.
입술에 하나 있어요.
뭐, 안 돼. 뭐 하는 거야. 콧수염 같은데. 뭐라고? 엠마, 내가 도와줄게.
어서, 멋져.
안 돼, 제발. 아, 해냈어. 좋아. 봐, 어머. 이제 내 입술이 엄청 커졌어. 그래, 수술이라도 한 것 같아. 이걸 끝내고 싶어? 그럼 웃지 마. 뭐라고?
어, 싫어. 벌레는 안 돼.
오, 그건 재미없었어.
어.
음, 자, 금고 열어봐. 좋아요. 음, 음, 보자. 아, 나에게 신비한 물약이 있어. 저게 뭘까 궁금하네.
음.
음, 음.
그거 정말 맛있었어? 잠깐, 뭐라고? 어, 무슨 일이야? 얘들아, 내가 그렇게 작아?
아, 그리고 넌 정말 귀여워져.
타이니, 이리 와. 테이블 위에 내려놔.
여기? 테이블로 뛰어올라. 아, 멋지다. 이제 어디든지 갈 수 있어. 나는 그냥 너무 작아져서 귀여운 강아지가 되었어. 아, 와!
맞아요. 이제 엠마이.
이 인형은 정말 크다.
자, 점프해.
지금 당장.
아이, 야, 정말 웃기네. 좋았어. 얘들아, 내가 할 수 있는 걸 봐봐. 오, 와, 엔.
점프해. 좀 지쳤어.
정말 멋지다. 안아주고 싶어. 고마워.
아니야! 뭔가 있어요, 여자들.
아,
다는 것은 정말 좋아. 맞아. 내가 널 도닥여줄게.
이봐.
이런!
다시 말하지만 나는 강아지가 아니야. 나를 쓰다듬지 마.
어, 에릭 뭐.
내 손가락 너무 세게 물었어. 안 쾌적하지 않았어, 앤. 그런데 너무 웃겼어. 특히 크고 화난 게. 그러면 넌 벌레랑 놀게 해줄게. 아, 뭐? 좋아? 전투를 시작하자. 이리 와, 웜. 너희의 지원이 필요해, 얘들아. 공격! 아야! 이봐. 아직 방어를 못했어. 다시 해보자. 아우, 아우, 아우. 그리고 이 벌레는 약하지 않아. 내가 보여줘야겠어. 우악, 여기. 너, 벌레. 너는 파괴될 거야. 휴레이, 앤. 어서.
아니, 그건 어 꺼져.
여기 있어. 내가 어떻게 했는지 봤어? 정말 멋졌어. 나 조금 피곤하네. 우와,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어. 예, 정말 멋졌어.
아하. 어, 알겠어요.
우와, 이거 아이폰이야. 멋지다. 그리고 너는 내가 새 아이폰을 산 것 때문에 질투하는 거야. 너는 아니고. 내 새 카메라로 멋진 사진을 많이 찍을 거야. 나도 사진 찍고 싶어. 헤이, 나 귀찮게 하지 마. 앤, 너의 아이폰 줘. 여자애들이 왔어. 그만. 이제 됐어. 핸드폰 줘. 카메라는 필요 없어. 게임할 거야. 유후. 이 화면 크다. 너무 멋져. 야,
아니, 너는 아이폰을 하지 않을 거야. 내가 할 거야.
망가지겠어, 멈춰. 안 돼.
네? 내 아이폰? 오, 이런. 고장났어. 오, 아주 심하게 고장났어, 스텔라. 미안. 내 아이폰 돌려줘. 다 너 때문이야. 이제 새 아이폰이 없어. 어떻게 해야 하지? 전부 너 때문이야. 아, 그럼 금고를 열어도 될까? 만세. 안에 뭐가 있는지 보자. 아, 아, 저게 뭐지? 아무것도 안 느껴져. 음, 금고를 열고 더 가까이 봐야겠어. 얘들아, 저거 개구리야. 개구리라고? 헉? 정말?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아야. 아니, 대체 아빠를 왜 그렇게 갉아먹는 거야? 무슨 악몽이야. 저리 치워. 정말 못됐어. 내 생각엔 없애버린 것 같아. 아, 젠장, 잠깐만. 뭐라고? 설마. 아, 내 어깨에 있잖아. 떼어내줘. 가져가줘. 너무 끈적거려. 징그러워. 어? 이제 입 안에 들어갔잖아. 무슨 일이야? 제발 나와라. 어, 내 입에 있었어. 젠장, 내 거야? 음, 그런데 그게 너무 그거 어떻게 하는지
와, 너무 귀여워.
당신에게 키스하게 해줘요.
보여줘.
당신은 분명 잘생긴 왕자로 변할 수 있을 거예요.
준비해. 좋아, 멋진 왕자님.
그냥 돌아가서 힘을 모으려고요.
그냥 일반 개구리야.
부릉. 글쎄, 이제 내 차례야. 금고를 여는. 내 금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자. 와우. 흠, 모자네. 근데 왜 내가 모자가 필요하지? 이상하네. 음, 아무 쓸모도 없고 모자는 나한테 어울리지도 않아. 이봐. 오케이. 와, 엠마. 프럼프가 모자 안으로 뛰어들었더니 이제 초콜릿이 됐어. 프럼프? 세상에. 아, 뭐라고? 와우. 초콜릿이 되었어. 우후. 초콜릿 개구리. 멋지다. 한번 먹어보자. 음, 정말 맛있어, 얘들아. 너무 맛있어서 손가락을 핥게 될 거야. 어이, 정말? 그럼 나도 내 진짜 아이폰을 초콜릿으로 바꾸고 싶어. 어차피 이제 작동하지도 않는데 적어도 먹을 건 생기잖아. 그래, 이제 초콜릿 아이폰이 있어. 대단해. 충격이야. 빨리 먹어보고 싶어. 음, 보자. 아이티 정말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야, 내 입 안은 그만 봐. 계속해. 계속해봐.
오, 내가 내 스스로 모자를 쓸게. 나한테 어울리나요? 와, 그게... 오, 그리고 완전히 초콜릿이 되었네. 맞아. 그녀의 손가락을 먹어보자. 음, 맛있어 보인다.
매우 좋습니다.
헤이, 애니야.
그것이 중요한 모든 것이라고 생각해요, 브라운.
그녀를 먹으면 안 돼. 아, 맞아. 다시 돌려놓을게.
그래.
음, 어떻게 하면 그녀를 다시 정상으로 만들 수 있을까? 아, 그렇지. 그냥 모자를 벗기면 돼.
정말 감사합니다.
나도 초콜릿이었어? 구해줘서 고마워. 아, 이제 금고를 먼저 열고 싶어요. 만세. 열려라. 야, 갑시다. 우와, 나는 마스 초콜릿바 맛이, 나는 밀크쉐이크가 있어요. 한번 맛볼까요? 이봐, 왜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야? 작동하지 않잖아. 뭐야? Oh my god. 앤, 너 정말 멍청해. 병을 열고 마셔야지. 어서. 이게 뭐야?
지금.
그래. 맞아, 스텔라. 한번 시도해보자. 뭐라고? 열어보자. 기다려. 이제 뭐 나눠 마셔야 해? 당연히 아니지. 왜 샀는데? 이건 내 거야.
맛있어. 대박, 대박.
아, 진짜 그녀는 내게 시도조차 하지 못하게 했어. 오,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았어. 병을 더 세게 짜야겠어. 화? 공유하지 않아서 그런 거야. 정말 웃기다. 가자. 스텔라, 왜 그런 짓을 했어? 내게 더 이상 칵테일이 없어. 내 차례야. 엠마. 오, 안 돼. 내 얼굴에 끔찍한 게 있어.
저게 뭐야? 생선?
냄새 난다. 이건 나를 위한 거야.
그만해.
Oh my god.
너 거야. 윽, 역겨워. 꼭 먹어봐야 해. 이건.
그래서 요즘 어떻게 지내?
정말로? 그러면 우리 최근에
생각했었어.
오, 젠장.
그래서 내가
잊어버려, 스푸너. 안녕.
어, 인상적이네요.
해냈어. 어, 세상에. 그래, 아야. 집에 누가 있어? 가자. 좋아.
정말 역겨웠어. 아, 나한테 물건 던지지 마. 제발, 스텔라. 내 차례야. 좋아, 좋아. 열어서 안에 뭐가 있는지 알아보자. 아, 뭐.
한번 캔디 비틀기 해봐요. 음, 하하. 나쁘지 않네요.
잠깐, 뭐라고? 내가 커버된다고?
에이스가 쑥소자.
뭐? 대박? 이제 나 자신에게서 먹을 수 있어. 나는 비늘을 잔뜩 입었어. 정말 재밌어. 내가 해봐도 돼?
알겠어.
물론. 음, 정말 맛있어. 이제 내 몸에 스키틀스가 잔뜩 있어. 멋지다. 아이, 정말 재밌다. 이마, 너도 해볼래?
으, 애와.
아니, 괜찮아. 할 수 있어.
침으로 덮이고 싶지 않아.
열어봐도 될까요?
도와줄
안에 뭐가 있는지 찾아봅시다.
안에 뭐가 있는지 찾아봅시다. 제
저장하자. 와, 내가 작은 누텔라병.
슈, 멋지다.
가능한 빨리 시도하고 싶어.
열어. 어, 멈춰.
직접 in the bar 스타일.
이 실에서
어이가.
어떻게 잘 알 수 있을까요?
내가 이제 누텔라를 먹을 차례야.
음, 저걸 봐. 초콜릿과 견과류를 좋아해. 이 맛에는 뭔가
노력해요. 말도 안 돼.
와, 코에 묻었다. 음, 맛있어. 배는 누텔라 한 방울에 정말 신나하고 있고 나는 한 병이나 가지고 있어. 좋아, 한번 해보자. 오, 맛있어. 정말 마음에 들어.
오하.
너무 소녀들, 제 손이 누텔라 병에 끼었어요. 어떻게 해야 하죠? 저를 도와주세요. 좋아요. 도와줄게요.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어서 가요. 아, 자, 어서. 아, 안 돼. 음. 휴. 이제 내 것을 시작해. 그것도 먹어. 음, 내 것 같아. 뭐 하는 거야? 내 누텔라 먹고 있니? 돌려줘. 하지만 넌 정말 웃겨. 네가 거울 속 모습을 봤어야 해. 그런데 손에 좀 묻었어.
맛있다. 아, 별로야. 자, 벌려봐.
아, 조금만. 고마워, 엠마. 아, 뭐지? 왜 또 냄새가 나지? 아, 곰팡이 있는 치즈네. 그래, 먹어야 해. 아니, 냄새가 심해. 끔찍한 냄새야. 우리는 엠마를 도와야 해. 엠마, 치즈 쪽으로 서둘러. 아, 너가 상기시켜주지 않아도 알아.
어, 그래. 그건 별로야.
으악, 으액, 토할 것 같아.
음, 끝났어요. 이걸 연 다음에. 아, 이제 나는 도둑이다. 와, 텔레포터다. 아!